아니야.
안녕하십니까, 다정한 부부입니다.
다정한 부부입니다.
아, 오늘 먹을 것은
내 두 시간 전부터 준비한 거야.
어 아니 잠 자기야, 아니 그 시, 고춧가루 들어간 시금치 어딨어?
시금치.
어?
시금치 없어서 안 했는데.
아니 그 시금치에 고춧가루 막 넣던데?
어.
어? 아니 그 시금치에 고춧가루 안 먹어봤어?
나는 고춧가루 안 넣었어.
아 그래?
깔끔하게 소금으로 무치는 거지. 고춧가루를 왜 넣어? 그리고 된장찌개에다 콩나물도 막 집어넣고.
아니 자기야, 응? 아니 이거 이거 오징어, 잠깐만.
진미채.
아니 우리 고등어 고등어 안 하고 그쪽 고등어 했지?
고등어 구이 했는데 생선 가게가 문 닫았어.
어.
아까 가니까.
그게 뭐야?
꽁치 간심에, 꽁치 간수매, 꽁치 통조림.
깐슨매가 뭐야? 아, 통조림을 한 거야?
음.
자기야, 유튜브가 건성건성.
이것도 맛있어. 그럼 생선 가게 문 닫았는데
아니 생선 가게 어떻게 뭐 사와야지. 나 퇴근하고 나서 사오라고 했잖아. 어?
문 닫았어. 어.
아니 유튜브가
아야, 처먹어. 이씨, 승질내.
아니 아니 유튜브가 장난이야? 어? 이거 준비했어. 이 정도는 준비해야지. 붕어 싸만코. 어? 붕어 싸만코.
이거 큰 또라이네.
아니 아, 이 정도는 해줘야지.
야, 또라이야.
빵빵 터지지.
난 그래도 이렇게 했는데 네가 유튜브를 그냥 날로 먹으려 그러냐? 붕어는 카드를 가져와. 이 또라이.
아니 어, 아니 어쨌든 생선이잖아.
아우.
어?
<laughs> 기가 막혀서.
자기야, 춘춘히 먹어.
먹자.
취하지 말고. 아, 오늘 진수성찬이네.
<laughs>
음, 간이 딱 맞네.
먹지도 않고 가니.
어, 간이 딱 맞아. 아, 아 간이 딱 맞아.
아, 맛있다.
음. 자기야, 그러면 요 붕어 붕어 싸만코 이거 아이스크림 안 좋아하면 내가 하나 준비했어.
뭐?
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아이스크림.
뭐?
뭔지 알아? 너 티코.
아, 또, 또라이 가자.
너 티코. 어, 이 티코. 이 티코, 와.
아, 이거 상또라이야.
자기야, 난 준비했잖아. 붕어 싸만코랑 티코.
이거 먹어, 이거 맛, 밥에다.
자기야는 이거 통조림 이게 말이 돼? 어? 아, 지금 시청자 우렁하는 거야?
밥에다가.
우리 어설프게 따라했다가 막 욕먹잖아. 자기야, 엄마, 아이 정신 차리라고. 아이 유튜브가 장난이 아니야. 엄마 맨날 이쁜 척하고 드라이하고 내가 아이들한테
알았어. 아, 주둥이 좀 다. 아우, 주둥이 좀 먹어.
음, 간이 딱 맞네. 음, 간이 딱 맞네.
이거나 먹어.
자기야, 이거 뭐야?
똥이야, 똥.
똥?
응, 응.
똥이라고? 음, 간 맛있네. 음, 간이 딱 맞네.
똥도 맛있대요.
음,
아우, 웃겨.
자기 음식도 똥 같아.
아우, 아우,
자기야, 응? 자기야, 이럴 때는 허스키하게 웃으라고. 그 할머니처럼.
아우, 세상에 똥도 맛있대. <laughs>
아니 그리고 자기야, 아니 엄마. 그리고 그, 그 할매처럼 좀 틀니 좀 끼고 그래.
아,
틀니 끼라고, 틀니.
내 이빨이 있는데 어떻게, 어떻게 껴?
틀니 끼라고 마우스피스를 끼던지.
자기 많이 먹어?
어, 토 나올 것 같아.
<laughs> 자기 많이 먹어?
어? 토 나올 것 같다고. 음.
무릎에 매일 밑에다 갖다 놓고 먹어. 어, 나처럼 이렇게 먹어야지.
같이 먹으면 더러우니까. 음.
아, 맛있어.
음. 아니, 자기야. 나 무슨 염소야? 어? 아, 뭐 하는 거야, 그게? 응? 자기야, 그렇게 먹으면
간이 딱 맞네.
오래간만에 먹네, 맛있네.
간이 딱 맞네.
어? 맛있게 먹었습니다.
맛있게 먹었습니다.